안녕하세요. 음성부동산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음성읍내와 고속도로 아이씨에서 십여 분 남짓 거리에 있는 멋진 산세 아래의 언덕에 자리 잡은 한적한 마을 한켠에 산자락을 끼고 넓은 밭을 가진 전형적인 시골 주택인데요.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하여 세컨하우스로 쓰거나 새로 지어도 아주 좋은 시골 주택으로 가보겠습니다.
음성읍내와 고속도로 아이씨에서 십여 분 거리의 언덕 위에 조용하고 살기 좋은 마을이 있습니다. 그 마을 한켠에 산세를 끼고 넓은 밭을 가진 시골 주택이 있습니다. 띄엄띄엄 펼쳐진 시골 마을 가장자리에 넉넉한 터를 가진 매물주택이 있습니다. 사백이십삼 평의 널찍한 깨밭은 현재 동네 분에게 도지를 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골집을 둘러보러 가보겠습니다.
팔십이 평의 대지 위에 안채, 별채, 창고 등이 촘촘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별채 한쪽은 판넬로 지어 방과 화장실, 그리고 창고를 넣었습니다.
별채의 다른 한쪽은 콘크리트로 지어서 방과 창고 하나씩을 넣었습니다. 안채와 별채 사이엔 넓은 공간이 있고 계단을 오르면 자그마한 별채의 옥상이 나옵니다. 옥상에서 바라보는 안채와 별채의 지붕이 깔끔하고 사방의 조망이 초록초록하며 시골스럽습니다. 현재 이 주택은 주인분이 간단히 손을 본 후 세컨하우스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시골집 골격 그대로에다가 도배장판을 하여 깔끔하게 느껴집니다.
마을 한켠에 산세를 끼고 너른 텃밭이 큰 메리트인 시골집인데요. 구석구석 세밀한 손길을 더한다면 아주 멋진 시골 주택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